자고 있는 잠만보가 나타났다. 스킬 하품 주고, DPS 0이고요. 잡으면 잠만보가 다시 깨어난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앞에 약구 부스트 잠만보를 잡으면 여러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만보가 필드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6월 3일 월요일까지 짧은 기간 동안 함께해요. 일단 바로 등장했어요. 가자 가자. 별게 다 나오는 거. 압구정에서 오늘 두 마리 잡았디요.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얘 입 벌리고 자네 지금 보니까. 배를 극적 극적 이런 것도 구현해서 배 극적 극적 거리는 것도, 어머 막 아중바중하네. 잠꼬대가 굉장히 지나친 친구일세. 아! CP 뭐야 이씨. 얘는 잡기 전에 일단 AR 모드 하나 찍어야죠. 왜 안 나옴? 나왔다! 아! <laughs> 엄청 커. 아, 이거 찍기 너무 어렵다. 오우. 작품 댕댕 댕선생. 자, 여기서 하나 찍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호! 이 친구 낙서하고 싶다. <laughs> 아, 낙서하고 싶게 생겼어요. 아, 이 배에서 올라타면 이제 핑퐁 하면 되겠다. 이거 뭔데? 아, 많이 화났다. 잠깐만요. 낙살래다가 걸렸디. 걸려버렸디. 어떻게 알았디? 이제 쳐다볼 거예요. 야! 야, 일어나! 미안해! 미안해! 이거 가까이 가면 이러네. 미안해!
이제 잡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미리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버그 있다고 하더라고요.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세 번째에 잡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CP가 아무리 높아도 무조건 초록색. 자, 이제 잡으면 돼요. 타임 딱 매기고 무조건 세 번째. 그리고 이 도구를 사용할 수 없다. 이 메시지가 계속 떠요. 자, 이제 잡히죠? 하나, 둘, 잡아고. 보통. 하지만 잡고 나서 아쉬운 게 이렇게 발딱, 이렇게 발딱, 발딱 서 있다는 거. 아쉽소. 자, 이제 약구 돼가지고 가다 보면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AR 버려.